얘 깨물어요?
머리 만지면은 먹인 장을 다 깨물어요.
얘는 뭐 먹어요? 까꿍. 까꿍. 먹을 거 줘?
얘 이거 앵무새 어떤 앵무새예요 이거는?
여기는 전부 다 앵무새.
아니 이거 이거 해바라기 그냥 주면 돼요?
네, 전부 다 드시면. 네네네.
얘 줘봐, 얘.
얘도 먹어요?
네.
까꿍.
손에다가 이렇게 몇 개 해서 주시면.
안녕. 뺏어봐. 또. <laughs> 안녕. 안녕하세요. 어? 왜? 아, 그만해. 어, 안녕하세요. 아, 떨어졌어, 떨어졌어. 야, 너는 먹이를 잘 못 받아 먹는다. 아, 안녕. 아, 소리 지르지 말라고! 야!
아.
싸우지 마라. 너네. 내가 싫어하는 애네.
염소? 눈 옆으로 찢어진 애들?
아니, 걔 뿔 큰 애. 오빠, 이 양 나쁜 새끼야. 내가 애기 주려고 그러는데 나 밀어. <laughs> 귀여워.
어, 염,
비 온다.
이거 염소 이렇게 줘도 되나?
넌 냄새가 너무 구리거든? 염소야. 이거 달라고? 먹이 줬는데 왜? 줬는데 왜 발을 구르라? 응? 그러니까 뿔이 부러지지. 아, 야.